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 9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스가랴서 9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네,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내리며 다메섹에 머물리니 사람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 봄이니라. 그 접경한 하맛에도 임하겠고 두로와 시돈에도 임하리니 그들이 매우 지혜로움이니라. 두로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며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에 진흙같이 쌓았도다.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 넣으시리니 그가 불에 삼켜질지라. 아스글론이 보고 무서워하며 가사도 심히 아파할 것이며 에그론은 그 소망이 수치가 되므로 역시 그러하리라. 가사는 임금이 끊어질 것이며 아스글론에는 주민이 없을 것이며 아스돗에는 잡족이 거주하리라. 내가 블레셋 사람의 교만을 끊고 그의 입에서 그의 피를 그의 잇 사이에서 그 가증한 것을 제거하리니 그들도 남아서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유다의 한 지도자가 같이 되겠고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 같이 되리라. 내가 네 집을 둘러 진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아멘. 네, 이 시대는 교회의 가치가 정말 땅바닥으로 떨어진 시대입니다. 이 땅의 교회들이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타락했고 동시에 세상 권세는 진리를 전하는 교회를 압박하고 무너뜨리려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진리에 반대되는 행위를 하기 때문입니다. 교회 성도나 세상 사람들이나 다 죄인이고 심판받아 마땅한 존재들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요, 그냥 모든 사람들이 그냥 다 심판으로 끝나는가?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심판받지 않을 안전지대가 그들에게 과연 있을까요? 네, 있다는 것입니다. 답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한 영혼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지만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교회를 세워주셔서 그곳을 안전지대로 만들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과거에 예루살렘 성전이었고 지금은 교회입니다. 교회는 건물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성경에서 이것을 종종 내 집이라고 표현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집안에 거하는 자녀들을 철저히 보호하시고 구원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마치 노아의 방주처럼 세상의 심판의 홍수가 범람을 할 때 방주 안에 노아의 8명의 가족만이 구원받은 것처럼 교회는 심판의 세상 속에서 구원의 방주처럼 가장 안전한 곳이라는 것입니다. 우린 이 방주 안에 타야 하고 또 우리 가족들과 세상에 죽어간 영혼들을 태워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스가랴서 9장 이후부터는 이 전반부보다 좀 더 종말론적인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전히 힘겨운 현실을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희망의 메시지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너희는 안전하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교회 성도는 이 세상 누구보다 주님 안에서 안전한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가장 안전한 지대에 있다는 걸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닫는 축복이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첫 번째는 이 수리아 지역, 암몬이기도 하죠. 이 암몬을 향한 심판의 말씀입니다. 우리 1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내리며 다메섹에 머물리니 사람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 봄이니라. 아멘. 이 하나님 말씀이 이스라엘 주변국에 임했습니다. 어떤 말씀이냐면 심판의 말씀입니다. 하드락과 다메섹은 지리적 위치는 불확실합니다. 이게 잘 알려지지가 않았습니다. 지역적인 그런 정보가. 그런데 2절에 하맛이라고 나오는데요. 그 하맛과 함께 이 팔레스타인 북쪽, 즉 수리아 이 아람 지역이라고 대부분 학자들은 이 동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구절은 이 수리아 지역의 심판을 말씀하고 계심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하드락 땅에 내리며 다메섹에 머물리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머문다는 말은 이 심판의 상태가 이 지속될 것이고 또 심판에서 도피할 길이 전혀 없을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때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은 하나님을 우러러 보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하나님이 아니고는 심판을 피할 길이 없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심판을 면해 주실 이 하나님만 우러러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우리의 눈의 초점이 하나님께만 맞춰지길 소망합니다.
그 다음은 수리아뿐만 아니라 이 두로와 시돈에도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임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2, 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접경한 하맛에도 임하겠고 두로와 시돈에도 임하리니 그들이 매우 지혜로움이라. 아멘. 이 두로와 시돈에 이 왜 심판이 임했는지 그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들이 매우 지혜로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사람의 지혜는 교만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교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지혜가 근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두로와 시돈에 왜 심판이 임했는 그 하나님은 지혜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 111편 10절을 같이 볼까요? 시편 111편 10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 되리로다. 아멘. 이 지혜의 근본은 사람에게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 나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할 때, 말씀에 순종할 때 사람에게 훌륭한 지각과 탁월한 기름 부으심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이 두로와 시돈은요, 뛰어난 사람의 지혜가 있어서 튼튼한 요새를 세웠어요. 그것을 건축했어요. 그리고 은과 금을 쌓는 풍요의 도시를, 그런 풍요한 도시를 세웠지만 결국 그곳에 하나님 심판이 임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지혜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공하려는 교만의 지혜였기 때문입니다. 그 똑똑한 지혜로 튼튼한 요새를 만들어 안전지대를 만들었지만 하나님 없는 요새는 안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없는 요새는 언젠간 무너져 내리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은과 금의 재물을 거리에 진흙같이 쓸어 모아도, 돈을 진흙같이 쓸어 모을 수 있어도 결국 심판받을 한 도시로 종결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여러분은 어떤 요새를 세우셨습니까? 여러분의 가장 안전한 지대는 어느 곳입니까? 그것은 내 회사도 가정도 내 통장도 아닙니다. 바로 예수님이 거하시는 이 땅의 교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의 교회를 구원의 방주로 세워주셨습니다. 아멘.
큰 교회만이 아닌 여러분, 이러한 우리 시티미션 교회 규모의 어떤 건물 안의 교회만이 아닌 우리가 계속 이야기하고 있던 건 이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 홈처치예요. 그리고 회사나 내 지역에서 드리는 mission church, city church, 우리가 그것을 이름을 만들었죠. 그것은 다 크고 작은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함께 예배하는 공동체, 두세 사람이 모여서 기도 모임을 하고 말씀 모임을 하는 그러한 공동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어떤 화려한 프로젝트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릴 그 구원의 방주, 그 작은 교회들을 세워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첫 번째, 우리 가정을 가장 안전한 요새로 만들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 부모와 자녀들이 가정에만 오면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함께 예배할 때 기쁜 곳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똘똘 뭉쳐서 이 세상의 심판의 홍수로 소용돌이 칠 때 우리 가족들을 안전한 방주로 태워야 합니다. 세상의 악한 가치관으로부터 우리 자녀들을 보호해야 합니다. 그런데 가정이 교회가 되지 못한다면 우리 자녀들은 다른 지대를 찾아 헤매고 방황할 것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방황하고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빨리 가정의 예배를 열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자녀들이 안전지대를 찾고 있습니다. 그들이 방황하는 건 불안하고 두려운 이 세상에서 진정한 안식처를 찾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이 요즘의 젊은 사람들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가정이 교회로 세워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직장인 청년은 어떻습니까? 그 청년들은 직장이나 자신의 집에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자신의 사업장에서, 학생은 자신의 학교에서 교회를 세워야 하는 거예요. 대학생과 고등학생, 중학생들, 심지어 초등학생까지도 그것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도저히 공간이 안 나면 일주일에 5만 원짜리 대관이라도 해서 mission church를 해야 한다고 어떤 청년이 저에게 강력하게 호소를 하는 거예요. 공간이 없습니다. 신촌에서 예배드릴 함께 mission church를 한 공간이 없습니다. 그렇게 호소를 해요. 왜냐하면 캠퍼스 청년들을 전도하고 살리고 싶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흩어져서 사람들을 가장 안전한 지대로 오게 해야 하는 겁니다. 이 안에서 계속 모여서 예배만 드릴 수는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 때입니다. 심판의 홍수, 마귀 사단이 어떠한 전략으로 우리를 무너뜨리려 할지 모릅니다.
이것이 이 시대의 교회입니다. 아멘. 우리 시티미션 교회 모든 성도들이 흩어져서 크고 작은 교회를 세워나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따라서 두로와 시돈의 미래는 어떤 결론이 나는가? 우리 4절에서 5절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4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 넣으시리니 그가 불에 삼켜질지라. 아멘. 하나님이 그들을 정복하셨답니다. 그리고 그들이 잡고 있던 이 세상의 권력과 세력을 바다에 쳐 넣으실 것이고 영원한 불못으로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불에 삼켜질지라. 두려워서 자신의 안전한 요새를 두로와 시돈이 만들었어요. 그랬지만 두려워서 자신의 재물을 마구마구 쌓았지만 그것은 진정한 안전지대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곳은 오히려 하나님의 불심판이 임하는 그 완전한 심판의 장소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이라도 내가 하나님보다 더 안전한 요새를 찾고 재물을 찾고 있다면 빨리 회개하면 됩니다. 우리에게 기회가 있습니다. 내가 있는 곳을 교회로, 가장 안전한 지대 교회로 세우는 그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안전지대가 바뀌어 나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직 난 교회 세우는 게 너무 어렵다. 이게 너무 부담스럽다. 내가 어떻게 교회를 개척하느냐. 여러분, 그렇다면 내 골방을 먼저 나 혼자 내 골방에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 교회예요. 말씀을 읽고 조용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곳은 이 교회 개척의 가장 기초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과 관계가 쌓이면 가족들과 예배할 용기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게 가족들과 똘똘 뭉쳐서 예배를 하다 보면 주변 이웃들을 초대하고 싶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는 그렇게 우리가 개인의 예배와 그리고 작은 예배로 그러한 공동체로 만들어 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 5절에서 7절도 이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5절. 가사도 심히 아파할 것이며 주민이 없을 것이며 아스돗에는 잡족이 거주하리라. 내가 블레셋 사람의 교만을 끊고 그의 입에서 그의 피를, 그의 이 사이에서 그 가증한 것을 제거하리니 그들도 남아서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유다의 한 지도자같이 되겠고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같이 되리라. 아멘.
여기서 블레셋 사람이라고 나오는데요. 여러 도시들을 대표하는 이름입니다. 블레셋은. 이 블레셋은 섬에서 이주한 사람들이거든요. 이 가나안의 원주민으로 정착을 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원래는 그들의 고향은 섬 쪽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가나안 땅에 와서 강력한 이 해양 민족으로 이 전쟁에서 승리해서 그곳에 정착을 했어요. 주요 5대 성읍으로 가사, 아스돗, 아스글론, 가드, 에그론 이렇게 주요 성읍들이 있는 도시였습니다. 하나님은 이 블레셋 도시들에 대한 멸망의 경고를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결국 이 예언이 어떻게 됩니까? BC 332년에 헬라 제국의 알렉산더 대왕으로 인해서 이 팔레스타인을 정복함으로 성취가 된 거예요. 5절부터 보면 그들이 무서워했다, 아파했다, 소망이 수치가 됐다, 임금이 끊어졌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민이 없다. 여러분, 제가 어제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마치 한국을 보는 듯해서 마음이 무겁고 아팠습니다. 국민들은 두려움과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심히 아파서 우울증 자살 1위 국가가 되었고 대통령은 반복해서 중간에 끊어지고 감옥에 들어가고 인구 소멸까지. 우리 대한민국이 정말 위기가 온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멸망의 경고를 이미 오래전에 한국에 주셨어요. 그렇지만 아직 깨어서 기도하고 있는 이 헌신하는 이 교회가 있기에 이 기회를 아직 주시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아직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 기회를 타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그러한 귀한 시티미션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마지막 구절입니다. 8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는 구절이에요. 내 집은 이스라엘 백성을 말하기도 하고 이 성전을 뜻하기도 합니다. 이 내 집이라는 이 친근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 안에 있는 하나님 자녀들의 하나님의 집에 있는 하나님 자녀들입니다. 이 예언대로 알렉산더가 블레셋 도시는 파괴했어요. 다 멸망시켰지만 이 예루살렘 성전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도시만큼은 파괴되지 않은 역사적 기록이 있습니다. 내 집을 둘러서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았다.
우리가 진치고 있다고 말할 때 그 진친다라는 것입니다. 거기서 진을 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키시는 거예요. 보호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 자녀들의 교회를 둘러 진을 치고 적군 마귀 사단을 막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네, 우리 시티미션 교회를 막고 계세요. 보호해주고 계세요. 하나님이 진을 치고 살피고 계세요. 그 악한 존재가 왕래하지 못하게, 얼씬도 하지 못하게 지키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눈동자같이 지켜보고 계신다. 왜요? 우리 교회를 통해서 영혼들을 구원하고 하나님 나라가 오게 하려고. 우리 성도들 마찬가지예요. 성도들 개인 개인도 인격 성전이죠. 하나님이 눈동자같이 살펴주십니다. 사랑하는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근본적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교회와 우리 한국 교회를 진을 치셔서 그렇게 보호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16장 18절에서 19절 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하나님은 이 땅 교회 위에, 이 땅의 교회에 강력한 권세, 예수 권세를 주셨습니다. 예수 권세는 절대 음부의 사탄의 권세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교회에 천국 열쇠를 주셔서 땅의 악의 영의 묶임을 풀고 또 마귀를 묶는 이 하늘문을 열게 해주신 천국 열쇠를 주신 거예요. 이게 교회의 본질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이 땅에 가장 강력한 권세와 힘이 있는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안전한 곳이에요. 하나님이 이 땅 위에 그러한 교회를 세워주신 거예요. 절대로 하향 평준화된 그 교회의 기준으로 삼으면 안 돼요. 우리 시티미션 교회는 천국 열쇠를 가진 그 기준으로 이 교회가 세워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그러나 이러한 이야기를 교회가 가장 안전한 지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세상 사람들은 조롱하죠. 가장 위험한 곳이 교회라고, 이단 집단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모릅니다. 그 정도로 지금은 교회의 가치가 바닥에 떨어졌어요. 왜 이렇게 됐을까? 그것은 교회 성도들이 그들의 안전지대를 교회라고 생각하지 않고 세상을 향해 안전지대를 지어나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향한 길은 이 심판을 받는 사망을 향해 가는 길입니다. 그곳은 절대로 안전할 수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교회만이 가장 안전한 곳임을 깨닫고 여기에 계신 예수님 품으로 와야 한다. 사랑하는 내 가족들과 주변의 이웃들을 이 안전지대로 도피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번 주일에 그 청년들이 난리법석을 치는 거예요. Summer Blessing Day. 왜 그러한 것들을 합니까? 왜 재정을 들여서 시간을 들여서 그들에게 그들의 밥을 준비하고 데코를 하고 인테리어를 하고 왜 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이곳에서 가장 안전한 우리의 왕이 되셔 안전을 지켜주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하는 거고, 여기에 이 구원의 방주로 태우게 하기 위해서 그 근본적인 본질적인 그 우리의 사명을 위해서 이 모든 일을 하는 게 아닙니까? 그래서 그 안전한 구원의 방주를 이 도시 곳곳에 우리도 교회로 세우고 이 죽어가는 우리 주변의 영혼들을 살리는 그러한 일들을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모든 도시는 심판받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자녀들, 그 안전한 하나님 품에 있는 그 자녀들, 이스라엘 백성들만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진치고 계신다라는 사실. 오늘날 우리 교회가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하나님의 보호를 철저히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자녀들임을, 그러한 곳이 교회임을 아시기를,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